과연 뚜루뚜뚜뚜 나왔지요. 오, 두 개! 대박! 두 개 나왔어요, 두 개. 안녕하세요, 뚱냥이에요. 다들 득템은 좀 하셨나 몰라? 근데 이거 한번 봐봐요. 보라색 기둥 두 개가 쌍으로 딱 꽂히는 거. 와, 나 진짜 심장마비 오는 줄 알았잖여. 남들은 안 나온다 안 나온다 하는데 제가 또 의심이 많아서 직접 확인을 안 해보면 밤에 잠이 안 오거든요. 그래서 준비했어요. 승천의 공물 딱 백 번 돌아봤어요. 결과가 어땠을 것 같아요? 아주 기가 막혀. 끝까지 보면 놀라 자빠질지도 몰라요. 사실 말이 백 번이지 이거 모으는 게 어우, 사람이 할 짓이 못 되더라고요. 보스 잡고 아즈모단 잡고 뺑뺑이 도는데 아주 환장하겠더라고요. 중간에 한 오십 개만 할까? 칠십 개만 할까? 나 자신이랑 타협을 얼마나 했는지 몰라요. 충청도 사람이 양반이라 참을성이 많다고는 하는디 아즈모단 엉덩이 보면서 백 번 참는 건 부처님도 힘들었을겨. 그쵸? 그래도 명색이 실험인디 백 번은 채워야 데이터가 좀 정확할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이 악물고 백 개 꽉 채웠죠. 근데 막상 도는 건 또 할만하대요? 제가 원래 뇌 빼고 빙빙 도는 건 잘하잖아요. 취향에 딱 맞아서 그런가 여섯 시간 정도 걸렸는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게 돌았어요. 나중엔 졸면서도 손가락이 알아서 움직이더라고. 자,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, 백 바퀴 돌고 신화 고유템이 몇 개나 떴냐? 놀라지 마셔요. 무려 삼십팔 퍼센트예요. 백 번 돌아서 서른여덟 번 먹었다는 얘기지. 커뮤니티나 댓글 보면 뭐 이십 퍼센트다 삼십 퍼센트다 말들이 많았잖여. 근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생각보다 확률이 엄청 높더라고요. 그리고 진짜 대박인 게 뭔 줄 아셔요? 보통 보스가 한 개씩 떨구잖여. 근데 가끔 이렇게 한 번에 두 개 뱉을 때가 있어요. 와, 이때 진짜 뇌에서 도파민이 팡 터지는 게 저거 죽는 속도는 빛보다 빨랐어. 제가 장난꾸러기 신화 인장도 한 번 돌아봤는데 그건 한 번에 다섯 개씩 떨구긴 해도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잖아요. 근데 승천은 그냥 꾸준히 돌면 이렇게 두 개씩도 주니까 굳이 신화인장에 목맬 필요가 없겠더라고요. 사실 제가 이 고생을 사서 한 이유가 저번 영상 댓글 때문이에요. 어떤 분은 삼십삼 퍼센트라 그러고 어떤 분은 이십 퍼센트라 그러고 사람마다 말이 다 다른겨. 근데 제가 백 번 뛰어보니까 왜 그런 소리가 나왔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게 기복이 심해. 어쩔 때는 미친듯이 잘 나오다가 어쩔 때는 뭐 막았겠나 싶을 정도로 더럽게 안 나와요. 그러니까 딱 열 개 모아서 돌았는데 운 좋게 세 개가 나오면 삼십 퍼센트인 거고 재수없어서 한 개 나오면 십 퍼센트라고 느끼는 거죠. 저도 돌면서 이거 다 먹어도 되나 싶을 때가 있는가 하면 어우 야 오늘은 날이 아닌가벼 집에 가야겠다 싶을 때도 있었다니까. 그러고 이건 진짜 순도 백 퍼센트 제 뇌피셜인디 들어봐봐요. 승천 보스가 여러 종류로 나오잖아요. 근데 저는 희한하게 안다리엘 누나가 우버를 좀 잘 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냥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뭔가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 느낌이요. 템 잘 주는 예쁜 누나 안다리엘. 혹시 저만 이렇게 느꼈나? 형님들도 안다리엘이 좀 잘 준다 싶었으면 댓글로 좀 알려줘봐요. 나만 진심인겨?
마지막으로 이거 궁금해하는 분들 많을 거예요. 던전 들어갈 때 하는 협상이랑 던전 돌면서 채우는 조율 등급, 이게 우버템 드랍률에 영향이 있냐 없냐 정확한 오피셜 정보는 없는 것 같은데, 제가 백 바퀴 돌면서 느낀 바로는 협상은 별 상관없는 것 같고 조율 등급은 왠지 사 등급 꽉 채워야 잘 나오는 느낌이더라고요. 물론 이것도 백 퍼센트 샤머니즘인 거 알죠? 그냥 참고만 하셔요. 뭐 믿거나 말거나지만 기왕이면 꽉 채우는 게 맘 편하잖여. 자, 정리하자면 승천의 공물에서 우버템 드랍률은 약 삼십팔 퍼센트 정도 된다. 신화 인장이 한 방은 있어도 구하기가 너무 빡센데 승천은 내가 노력한 만큼 얻을 수도 있고 확률도 해자다. 그러니까 열심히 달리면 득템할 수 있는 아주 착한 콘텐츠다. 이 말씀이에요. 저는 인자 묵혀놨던 설거지를 하러 가봐야겠구먼요. 안 그럼 올 한해 눈치 보면서 살게 생겼슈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, 저는 또 재밌는 거 있으면 들고 올게요. 다들 득템 하셔요. 안녕. 오케이, 목걸이 셀리그 같죠? 아이고, 나왔다. 아, 오케이, 이십 퍼센트. <laughs> 죽었니? 오, 나왔다. 오케이, 하나비 하나비 get. 쓸데없는 산업. 오케이, 투구 하나 나왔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목걸이 하나. 어이구, 어이구, 나왔어, 나왔어. 삼십 퍼센트. 오호호호호호. 어, 이게, 아, 이거 나왔죠? 나왔죠? 요봐, 안다리엘이 준다니까? 안 줘. 줄 리가 없어. 어이. 야, 내가 그렇게 말하면 뭐가 돼. 오케이. 어, 확실히 안다리엘 말고 다른 애들도 잘 주네. 긴 했는데. 오케이. 또 셀리그 하나 나왔네요. 아, 이제 드디어 열 개 뚫었다. 나올 때 됐어요, 이제. 나올 때 됐죠? 오케이. <laughs> 목걸이. 아, 아니, 셀리그 나랑 뭐 원수 졌어? 주나요? 오케이. 또 셀리그. <laughs> 진짜. 와, 미치겠다. 오케이. 나왔죠? 반지? 별반이니? 아, 뭐 하나 얻을 때가 됐는데. 근데 꼭 이럴 때 마가 끼더라고. 뭐 하나 나올 것 같을 때 마가 끼더라고. 아이고, 나왔어요. 양손 도검.
아이고, 나왔쥬? 역시 하나 줬쥬? 오케이, 하나 더 나왔쥬? 오, 어, 뭐야, 샥! 투구 나왔어. 투구까지 나왔다. 오케이, 하나 또 나왔어요. 오케이, 하나 더 나왔어요. 이 닝가리 씨빠빠가 잘 주네요. 주겠지? 뭐 하나 나올 때가 되긴 했는데. 오케이, 나왔쥬? 오, 삼호픽. 오, 이게 하나 더 나왔쥬? 오, 두검. 오케이, 이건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수이다. 뚜뚜 나왔지요. 오, 두 개. 대박. 아이고, 하나 더 나왔슈. 아, 오케이, 나왔어요. 뭐야? 어, thank you. 방금 전에 뭐 고블린 같은 거 지나간대? 막 외부적인 요소에 막 그렇게. 어, 이거 또 나왔다. 어? 두 개 나온 거 아니야? 한 개 나온 거야? <laughs> 난 스트레스 받아서 안 할 것 같은. 아이, 역시 역시 우버 잘 주는 이쁜 누나, 안다리엘 누나. 응, 고마워요. 네가 더 약하다. 오케이, 하나 더 나왔죠? 아니, 설마? 설마 두 개? 오케이, 일단 하나 나왔고요. 어, 뭐 하나 두 개 주세요, 두 개. 오케이, 일단 하나 나왔죠? 아, 확실히 안다리엘이 <laughs> 잘 줘. 두 개예요, 두 개. 오, 고블린. 오케이, 일단 하나 나왔죠. 투구. 보자고요. 보자고요. 오케이, 하나 나왔죠? 어, 뭐야, 어디 갔어? 어. 하나 나왔죠. 역시. 오케이, 하나. 투구 이어픽. 나이스. 그럼 답을 정해놨구만. 오케이, 하나 나왔고요. 아, 마지막에 나오네. 진짜 이제 막판이다, 막판. 음.